제일 작은 애죠.
되고파 머리 너의 사랑이 난 너무 고파.
너의
되고파 너의 오빠 널 자꾸 말 거야 되고파.
오늘부터 너랑 나랑 1일이다. 우와!
아침에 내 거기서도 내가 오늘은 번쩍번쩍 눈이 떠지는가. 데이트 날이라 그런지 어제 꿈도 조금 꿨지. 세심한 순간 현관문을 열고 나가면 오늘 내 신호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이듯 말 듯한 넌 보인다면 온몸이 간지 간지 두근두근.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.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. 뭐 하나 물어볼게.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. 멋진 남자 되고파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. 연애가 처음이라 내가 긴장할 것 같아. 너가 나의 모든 의문점에 대한 정답인 것 같아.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리 예뻐. 신호등만 건너면 맛있는 가게 있어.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이듯 말 같은 만 보인다면 온몸이 간지 간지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뭐야 어떡해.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. 오늘 하루도 아주 즐거웠어요. 다음 데이트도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. 집 데려다주는 길이 너무도 짧아요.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.
박수 주세요. 포토타임 갖도록 할게요. 우리 친구들 힘드니까 우리 일어나서 그대로 잠깐, 인사가 약속돼 있어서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얘들아, 그대로 멈춰라. 손 흔들고 나서 손 흔들어. 계속 흔들어. 자, 그 다음에 손 내리고 잠깐 내리세요. 엄마 아빠가 예쁜 꽃받침 하는 거, V 하는 거 사진 찍어준대. 예쁘게 웃어보자. 남자친구들 모자를 써서 잘 안 보이시죠? 우리 이제 졸업하면 무대에 못 오네요. 그죠? 얘들아, 엄마 아빠랑 같이 춤춰보고 싶니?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나요? 네. 얼마나 잘했어요? 아이, 센스 있게. 얼마나 잘했다고요? 아주 나이스하대, 얘들아. 엄마 아빠랑 같이 아주 나이스 춤춰볼까?
너 나가라.
자, 나는 우리 애가 여기 있는데 같이 춤을 추고 싶다.
내가 나갔어.
<laughs> 오시면 됩니다. <laughs> 우리 애가 굳이 여기 있는데 내가 꼭 추고 싶다. 하지만 우리 애는 없지만 난 추고 싶다. 오셔도 돼요. 자, 은호 어머니 나오고 계십니다. 자, 우리 남자친구들 일어나 볼까? 일어서. 자, 엄마가 옆에 설 수 있게, 아빠가 옆에 설 수 있게 자리를. 자, 엄마.